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오셨어요?
네.
아, 예. 제가 어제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병간호하느라고 제 준비를 하나도 못했어요. 괜찮으시면 예상 질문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한데 저도 잘 몰라서요.
저 면접 보러 오셨죠? 저기 예상 질문 좀 도와주세요. 제가 어머니가 어제 아프셔가지고 저 예상 질문 좀 도와주세요. 아, 다들 안 들려요? 좀 도와주실 사람 없어요? 예? 면접 보러 오셨구나. 저기 죄송한데 예상 질문 좀 도와주시면.
이 사람아, 부딪혔으면 사과를 먼저 해야지.
아, 죽어.
자, 다음 팀 들어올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식사들 하셨어요?
네.
뭐야? 면접관이었어?
자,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쪽 분부터 자기소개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강민혁이라고 합니다. 어제 어머니가 아프셔서 면접을 제가 준비를 잘 못했거든요.
잠깐만요. 여기 뭐 사연팔이 하러 왔어요? 유치한 거짓말 그런 거 사양합니다.
정말입니다. 아까 제가 여기 이분들께도 제가 말씀을
그만! 자꾸 분위기 흐리고 그럴 거면은 나가요.
분위기 흐리는 거 아니.
나가요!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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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으로 면접을 종료하겠습니다. 아, 더럽게 힘들어. 이력서랑 소개서만으로는 오차 범위 내에서 변별이 불가능하여 조금 색다른 면접 방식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요. 제가 준비를 못해요. 협동의식, 인성, 위기 대처 능력. 우리는 일련의 일들로 여러분의 협동의식, 인성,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을 엿볼 수가 있었죠.
그 결과 오늘은 안타깝게도 합격자가 없습니다.
떨어졌다고?
전 직원 강당에 긴급 소집이래. 지금 가는 중. 뭐지? 무섭다.
무슨 일이지? 여보세요?
이대리!
네.
팀장님이 마이크에 감전돼서 쓰러지셨어.
팀장님이 쓰러지셨다고.
걷다 지고 피었다 저 한가했다 또 바빠져 왔다 갔다 어지러워 복잡해 정말 죽겠어. 걷다 지고 피었다 저 한가했다 또 바빠져 왔다 갔다 어지러워 복잡해 정말 죽겠어.
뭐야? 설마 내가 죽으라고 한 게 원인이 아니었어? 그럼
야, 너 오늘 면접이라며 안 일어나?
언니 왜 거기서 나와? 아, 나 그리고 어제 면접 이미 봤는. 맞다.
나 이제 네가 무섭다.
좋았어. 그래. 최대한 면접을 빨리 끝내고 강당으로 가서 타임루프의 원인을 알아내는 거야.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오셨나 봐요.
예? 예.
아, 예. 저도.
제가 면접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어머, 세상에. 그럼 면접 준비를 하나도 못 하셨겠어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먼저 디벨라 나폴리의 사업 이념에 대해서 볼게요. 대한민국 도심지 한복판에 이태리 레스토랑을 통째로 옮겨온다는 취지로요. 아, 쓰레기! 제가 고마워요. 됐어요. 긴급 상황! 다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상!
이리다시 합격! 합격!
와, 와.
감사합니다.
와, 나 진짜 뭐야. 이루다시 협동의식, 인성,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 이게 다 완벽했어요. 그러나 나머지는 전부 다 불합격입니다. 돌아가세요.
뭐야?
아, 자, 빨리 끝내고 강당으로 가야 하는데.
그럼 닭집에서 닭 팔지 이 새끼야!
미쳤어, 씨. 오늘은 속도전이다. 그래, 완벽하게 시간 배분을 해서. 뭐야?
대리님, 면접 잘 보세요.
정아 씨? 알고 있었어?
면접장은 10층입니다.
면접 보러 오셨나 봐요. 긴급 상황!
유다 씨 합격!
피곤하다.
유다 씨의 협동의식, 인성, 그리고 위기대처 능력. 아, 너무 다 완벽했어요. 그러나 나머지는 전부 다 불합격입니다.
네, 뭐죠?
그래도 저 면접 보는 기회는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리한테 뭘 보여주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를 평가할 수 있는 질문을 주시면 열심히 답변하겠습니다.
아까 뭐 했어요? 세 가지 기준을 두고 이미 평가를 마쳤다고 했는데. 아까 면접 때 뭐 했어요?
뭐야, 뭘 또 저렇게까지.
아, 다른 면접자는 다 저거로만 보고 당장 힘들다고 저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고방식을 보여주셨죠? 함께 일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인성이라는 거 그거 아직도 모르겠습니까?
하여간 요즘 구직자들 뭐 불황이다, 기업 때문이다, 남 탓만 해요, 남 탓만. 기업 입장에서 보면 뽑을 인재가 없는 거예요. 어쩌라고. 루다 씨, 우리 출근 날짜랑 연봉 얘기 좀 합시다.
제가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요. 그럼.
아니, 면접자가 회사 일보다 더 급한 일이 어딨나? 어떻게 확 입사 취소해?
안녕하세요.
구독, 구독. 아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아이.
아, 조심 좀 하자. 어?
야, 루다 씨 봐. 역시 루다 씨는 다르다니까. <laughs> 가자, 빨리. 가, 루다 씨 일어나. 갑시다.
잠깐만요.
근데요, 두 분은 왜 안 도와주세요?
어?
두 분 입으로 협동의식이 중요하댔잖아요. 그건요, 어디 숨어있는 걸 이런 면접으로 찾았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난 얼른 내일 오고 모레 오고 그냥 주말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치?
매일매일 지겹다.
징글징글하게 함께 욕도 하고 진하게 같이 술도 마시고 함께 망해봐야 겨우 생기는 거라고요. 그리고 뭐 인성이 중요해?
아, 죄송해요. 제가 일하는데 아직 유두리가 좀 없죠. <laughs>
그쵸. 사람 착하면 등쳐먹기 딱 좋으니까. 근데요, 그러는 댁들 인성은요? 남의 집 귀한 자식들한테 말하는 뻔세가 아주 대단들 하시더만요. 저기요, 착한 건 바라지도 않고요. 우리 예의는 좀 지키면서 일합시다. 에?
이루다 씨, 저기요, 이루다 씨. 예.
그리고 회사에 뽑을 만한 사람이 없다고 할 게 아니라 이 회사에 왜 그런 인재가 안 오는지를 먼저 고민하셔야 될 것 같네요. 이를테면 나 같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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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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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